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샤코를 해볼 거예요. 일단 시작은 역buff입니다. 왜냐고요? 비밀이에요. 레드를 먹고 상대 진영으로 들어가서 상대를 괴롭힐 생각에 기쁜 맘을 제자리 점프로 표현해줍니다.
또잉.
귀엽죠? 그리고 상대가 올 타이밍에 맞춰 상대 예상 동선에 상자를 심고 기다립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이 등장을 했습니다.
오케이케케케.
도망가도 소용없죠? 여기다가 상자를 받고 기다릴게요. 그럼 또 상대가 오겠죠? 안 옵니다. 어? 이런 젠장. 일단 상대 정글을 다 빼먹고 바위게까지 먹습니다. 이제 아래쪽 바위게로 달려볼까요? 분명 먹고 있을 겁니다. 딱 걸렸죠? 이제 신명나게 두드려 패줄게요. 애니한테 이를 날리면 잡겠지만 더욱더 큰 공포감을 안겨주기 위해 일부러 안 한 겁니다.
응, 브라질.
일단 애니는 죽었군요. 이제 원숭이 대신 top이나 잡아볼까 합니다. 항상 포지션은 상대가 어디로 플을 타도 죽을 만한 곳에 있도록 해줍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아시겠죠? 겁없는 원숭이가 제 정글을 먹고 있네요. 하지만 못 먹죠? 뭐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에 원숭이가 무리를 하네요. 이제 상대 50은 골렘을 먹고 있을 겁니다. 그럼 제가 가서 그래도 정글은 다 빼먹고 있으니 이득이에요.
아, 까비.
<laughs> 얘 집 안 가고 뭐하냐? 덕분에 꽁키를 먹었습니다. 이렇게 신명나게 쓰레쉬를 골탕 먹이다가 집에 가줍니다. 잠깐 한눈판 사이 top에서 자강두천이 일어났습니다. 케일이 살았다 생각할 때쯤 아주 좋습니다.
까꿍.
원숭이가 또다시 바위게를 노리고 있습니다.
Leash thank you.
야무지게 상대 정글을 빼먹고 바로 미드로 갱을 갑니다. 풀없는 애니는 뭐 그냥 죽어야죠. 이즈가 블루를 달라고 하네요. 하지만 제가 누굽니까? 바로 샤이코패스. 이럴 땐 주는 척 하면서 분신으로 먹어주면 됩니다. 개꿀팁입니다. 이거 메모하세요.
이 쓰레기 새끼야.
미드에서 싸움이 났네요. 여기선 먼저 궁을 쓰고 가면 제 분신을 때리게.
야, 미안해, 미안해.
후! 뒤질 뻔했습니다. 하지만 살았죠?
개꿀?
원숭이가 오길 바라면서 세팅을 해줍니다.
야, 너 왜 거기 있냐?
아쉬운 대로 블루라도 먹어줄게요.
이게 웬 꽁킬이요?
상대 쓰레쉬를 타워에 가둬버렸습니다. 집을 못 가게 극한의 공포를 주며 춤을 추다가 모든 걸 포기한 쓰레쉬를 죽여버리면 상대는 멘탈에 심각한 상처를 안고 서렌을 치게 됩니다. 제제!